왔나?
왔다.
이 세상에 원펀맨은 바로 나 하나다.
나, 나다! 어?
이 짝, 짝퉁 원펀맨 녀석.
아니거든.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이 짝퉁 원펀맨 녀석.
아! 아!
어리석구나. 우리가 이렇게 싸우는 거는 의미가 없다.
어, 그렇다.
그래서 일단 여기 블루팀으로 들어가라.
어허. 나 알겠다.
들어갔어?
어, 나는 왜 멘트가 안 뜨지? 슉!
응?
응?
아무튼 됐다고 쳐라.
알겠다.
마지막 최후의 원펀맨, 그것을 정하기 위해
응.
이 반칸 배틀을, 피 반칸 배틀을 해서 진 사람은 이 원펀맨 복장을 벗어버리고, 어? 그냥 일반 대머리로 사는 거다, 알겠나?
<laughs> 일반 대머리.
어?
알, 알았다. 아.
이, 이 짝퉁 원,
어.
어?
블루윈! <laughs> 어?
<laughs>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왜 그러십니까? 왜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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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아! 오다다다다다? 어디서 많이 듣던 거다?
내가 왜 이러는지 궁금해?
어. 어. <laughs>
그거 영상 보면 알아. 아, 이거, 이거 피방칸 하면은 렉 걸리나 보네, 이렇게.
아, 어.
아무튼 첫 번째 스테이지부터 차근차근 할 건데, 만약에 중간에 그냥 죽은 사람이 지는 거다.
응. 응. 아, 오케이.
그걸로 스코어 대결을 하는 거다, 알겠나?
오케이.
자, 첫 번째.
어. 첫 번째, 티피를 타도록 하지.
뭐 안 와줬어?
어.
아.
어. 블루윈! <laughs>
<laughs> 뭐, 뭐, 뭐 하냐.
지금 못하다, 일로 와라.
근데 왜 블루팀이 안 됐지?
<laughs>
잠깐만, 이 게임, 게임 룰을 <laughs> 좀, 좀 해야겠어.
아우.
아, 뭘, 뭘 웃어.
아, 아, 너무 재밌어서. 와, 태경티비 너무 재밌다.
왔나, 못생긴 쁘띠허브.
뭐라고요?
어?
나 안, 안 못생겼거든요? <laughs> 아니야, 못생긴 것 같아. <laughs>
못생긴 것 같아?
어, 못생긴 것 같아. 에헴.
자, 이거 버튼.
버튼 사라지네? 이거 command block 이 위치가 잘못돼가지고 고쳐야 되는데.
아, 아, 그런 거야?
어.
어,
버튼이 아, 버튼을 하면은 벌, 바로 없어져. 뭐야, 왜 이래?
어, 그러네. 음,
레버로 할까? 아, 나무 버튼은 된다. 자, 여기를 눌러라.
아, 알겠다.
왼쪽이 블루다.
여기가, 어,
됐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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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떴다. 멘트.
한번 되나 안 되나 실험해보겠다.
어,
Red win!
그, <laughs>
날 죽여라.
오케이, 알겠다.
Blue win! 자, 이렇게 win 표시가 뜨지?
<laughs> 응,
이걸로 그 최종 스코어, 오케이?
응, 오케이.
일단은 몇 점 내기 할까? 십 점? 일단은 십 점으로 하고, 이 모든 거를 한 판 한 판, 아, 이게 총 여섯 개니까 한 판씩 해가지고 십이 점 내기, 십일 점 추가됐으니까 십삼 점 내기, 오케이?
응, 응. 오케이, 알겠음.
십삼.
왜, 왜 또, 왜? <laughs>
어? <laughs> 네, 너, 누나도 호두두더야, 지금?
<laughs>
아무튼, 와라. 이 첫 번째 대결로.
어, 네.
알겠어?
어, 맞았어.
됐어? 자, 여기서 저 상자에 분명 아이템이 있을 거야.
응,
그걸로 하는 건데, 이게 땅에 내려가서 죽는 거는 죽음 표시가 아닌데, 높은 데에서 떨어져서 죽는 거는 죽음 표시다.
응, 응, 응.
알겠나?
어, 알겠다.
그래서 그냥 도중에 죽으면 끝이야.
아, 무튼 주, 도중에 죽으면 끝이다.
아, 준비!
준비.
시작!
어? 블루히! 예! 내가 이겼어.
<laughs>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하자고. 오케이. 어!
어? Red win!
<laughs> 야, 잠깐만.
예! 어, 뭐 한 번 더 해?
어, 한 번 더 해.
아, 원래 십삼 점 내기인데 한 이십 점 내기 해야 되나? 아, 지를 때까지 하자, 이거, 오케이?
아, 이거, 아, 누르면 바로 가만히 있어야 되네. <laughs> 어,
오케이, 간다. 오케이, 점프맵의 신을 보여주마. 오케이, 이렇게 떨어지는 건 상관없어요. 오케이, 여기 극한 점프, 오케이.
어,
어? 뭐야, 여기, 아, 여기 사, 회오리 점프.
어짜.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어, 아, 이거 어떻게 해?
이렇게 회오리 점프.
어,
와, 어려워. 점프, 점프, 회오리 점프.
어, 어짜.
회오리 점프 못한다, 저 사람.
<laughs>
역시 점프.
어, 블루이!
어, 뭔가 이거 깨고 싶네? 한 번만 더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뭐야, 이거 승패에 떠나서 이거 깨고 싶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이거, 이거를 못 깨? 이게 근데 너무 극한, 극한 점프만 있어.
어이구.
한 번의 실수도 용납, 용납 안 하는 그런 게임! 오케이.
어, <laughs> 어?
<laughs>
<laughs> 왜 죽는 거야?
자, 두 번째 간다.
오케이.
뭐지?
어?
어?
아, 이거 서로 밀치기인가 봐.
와라.
아,
일로 와봐라 한번.
여기 어떻게 가? <laughs>
한번 와봐라.
알았다. 기, 기다려봐. 이거 극한 아니야?
빨리, 빨리 와봐라. 오면은 나도 갈게.
<laughs>
<laughs> 여, 여. Red win!
다시 해.
오케이, 내, 이번에 내가 가볼게.
이리 와.
때리지 마.
안 때릴 거야.
오케이!
어.
이번에 누나 가.
알았어.
내가 갈게.
어.
오케이, 누나 가.
아, 진짜. <laughs>
Red win! 허투투투투! Red win!
아.
자, 다음 거.
<laughs> 뭐야, 여기?
어, 뭐야.
아, 이거 빨리 떨어지는 사람이 이기는 건가 봐. 데미지 안 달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 잘하지, 내가 또.
야!
Red, red win! 어, 뭐야. 어, red win!
아니, 왜 죽은 거야?
아, 어, 정말 쉽군요.
<laughs>
다시.
오케이.
아, 아, 뭐야. 오, 거미줄 있네, 저기. 거미줄 보여?
어.
아, 그냥 바로 떨어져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어, 어, 그렇구나.
알겠어? 이렇게 해도 돼. 오, 오, 오.
어. 어. 잘하지, 잘하지?
자, 여기서 여기 이 정도 떨어져도 되고요. 잠깐만. 한,
어, 세 칸? 괜찮고?
하나, 둘, 세 칸 넘는 것 같은데? 이리로 가야 되나?
여기로 가고? 어, 이렇게 가고?
이제, 이제 여기 이렇게 떨어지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뭐야. 이쪽으로 가.
아!
Red win!
<laughs> 진짜 말라.
어? 아, 잠깐만, 이거 한번 깨보고 싶어졌어. 누나 하지 말아봐.
알았어.
구경만 해.
응.
누나가 하면은 못, 그냥 중간에 끝날 가능성이 높아져. 오케이?
뭐라고? <laughs> 첫 판을 생각해, 첫 판을.
어? 맞잖아. 누나 죽었잖아. 첫판 뭐?
<laughs>
그 어차피 누나도 누나는 극한점프 구간을 못 깨가지고 안 죽은 것 뿐이야.
그치, 회오리 점프를 못해서 그렇지.
어, 오질.
응. <laughs>
자, 여기서 내려, 내려가고 여기, 여기, 여기 극한점프 같은데 그냥?
어, 나도 거기까지 했어. 응, 맞아. 블루위! <laughs>
다음 가!
공점! 어, 그래.
뭐야 이거?
뭐야? 어두워.
어두워.
아, 이거 설마!
뭐야? 좀, 좀비 스폰을 버티는 거다, 버티는 거다.
Spawner 있는데? 어.
우리는 원펀맨이라, 호도도도도도 원펀맨이라 좀비 따위 한 방에 없앨 수가 있지.
어. 없다.
있다.
없다! <laughs> 온다.
오지마! 오지마, 좀비들아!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다 해야겠군.
어? 어머! 야, 이거 무서워, 이거 무서워.
아! 어.
블루밍! <laughs> 아, 동점이다.
한 번 더 해. 아, 뭐야. 아, 안, 이제 안 봐준다. 지금까지 내가 비등비등하게 하려고 일부러 죽었는데.
아, 진짜?
아, 벌써 태어났어, 좀비. 오케이, 나 안 들켰다, 지금.
나 아직 안 태어났는데? 좀비야, 좀비야.
자, 좀비가 이렇게 오니까 여기 이렇게 가서 여기서 이렇게 대기를 한번 하고, 여기 있으면은 애들이 이쪽으로 오니까 이쪽으로 다시 이렇게 가서 여기 이렇게 대기를 하면은 완벽하죠.
어,
어우, 저기 한 번에 두 마리 생성 나이스. 자, 여기서 또 이렇게. 아, 뭐야! 뭐야, 이거, 이게 말도 안 돼, 이거 말도 안 돼. <laughs> 애기 좀비, 애기 좀비 나왔어. 아.
어, 블루밍!
아니, 애기, 애기 좀비 나왔어.
완전 이거 랜덤이네.
자, 다섯 번째.
다섯, 어, 어.
뭐야, 이거. 불.
아, 이거 불길을 피해서.
이거 내가
어, 블루밍! <laughs>
다시 해.
오케이.
한번 가만히 있어볼까?
준비, 시, 아, 나, 나 해볼게.
준비, 시작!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 정상됐다. 오, 호도도도 안 있네, 지금. 그러면은 이렇게 잘 볼 수가 있죠. 호도도가 아니면.
헛, 헛.
Hi?
어? 오, 잘하는데.
잘하지? 내가 이거 잘해. 나 원래 이거 이 피반칸 레이스 할 때도 마라톤 할 때도 그거 잘했어.
아!
Red win!
아, 나 이거 깨보고 싶어.
한 번 더? 그치? 깨보고 싶지?
목이 생겨.
이거 막 하다, 가다가 죽으면 깨보고 싶어져. 오케이.
어? 응? <laughs>
어?
아, 잠깐만요.
어, red, red win!
왜 때리세요? <laughs>
Red win! 어.
어.
오케이, 됐다, 됐다. 아, 왜 이래, 이거?
어?
호도도도 걸려서 에프오가 안 된다, 이제. 어.
나도 설, 어, <laughs> 안 돼, 안 돼. 와, 이거 볼 수가 없겠네.
누, 누나도 호도도도 걸렸어?
어.
호도도도 안 걸려도 나는 고수라서 이렇게 안전하게 가면 됩니다. 주변이 불타도 안전하게.
헛, 헛. 아!
에휴. 누나, 가만히 있어.
<laughs> 알았어.
내가 깨줄게. 한번 이거 깨면은 뭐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어, 완전 궁금해. 어.
이 깨면은 뭐가 할지 궁금하지 않아?
어, 완전 궁금해.
오케이, 타임머신. 내가 깰게.
어, 힘내.
아!
태경 원펀맨.
엄지! 엄지가 왔어, 나한테.
아, 진짜? 엄지야 방해해.
엄지, 안 돼, 안 돼!
<laughs> 엄지야 방해해. 핥아.
엄지 지금 내 무릎 위에 올라왔어.
아, 진짜? 아, 어딘가, 어디 앉아있을지 생각이 난다. 감이 온다.
오케이, 좀 잘하고 있죠? 누나 여기까지 못 가봤지?
어, 안 가봤어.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그렇구나. 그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그렇구나.
엄지, 엄지, 어, 그 키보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안 돼, 키보드 지지야, 지지.
키보드 하는 거 아니야.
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지금 완전 잘하고 있죠, 나?
오, 잘해.
내 이거 고수야. 이렇게 한 칸 한 칸 가는 거 고수야. 뭐야?
왜?
점프해야 돼!
아, 그래? 힘내.
오! 뭐야, 저기로 쏙 들어가야 돼.
오!
어떻게 해?
화이팅!
가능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오!
오!
<laughs> 잠깐만.
성공했어. 아!
어? 아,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은 상대가 사그러드네. Red, red win!
아, 이렇게 해서. 어, 우리 스코어 지금 똑같아.
오케이. 그럼 마지막 경기 두 개, 두 개 하고, 그 첫 번째, 아, 아니, 뭐, 아무거나 한 번 더 해서 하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어?
응?
마지막 거 없네. 뭐야, 다섯 개였네.
아, 그렇네.
자, 그래서 뭐 하고 싶어? 두 개만 더 할 거야, 두 개.
음, 두 개?
그러면은 열, 십 점 얻은 거니까.
어, 두 번째 맵 빼고.
아, 한 개. 마, 마지막이구나. 마지막 판이야, 이거. 마지막 판. 일, 이, 삼, 사, 오 중에 하나 고르자.
어,
이거 발사기 해가지고, 오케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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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돌, 화강암, 성로감, 운이난 성공한 순으로. 오케이?
해봐.
잠깐만, 나무 버튼. 오케이.
아니, 나의 상태가.
한다?
어.
봤어? 뭐가 나오는지?
아니, 못 봤어.
잠깐만, 이거 보면은 윤이, 윤이 나는 섬, 섬로강 오 번이 걸렸네요. 하지만 오 번은 방금까지 했으니까 그냥 딴 거 하자. 다시.
어, 어. 패스.
두, 이 번이 걸렸네요. 이 번 고.
이번, 어, 이번, 이번. 아, 이거 진짜 하기 싫은데.
이거 한 대씩 때리는 거는 너무 그거니까 점, 점프 대결할래?
맞아.
때리기 대결할래?
점프?
일단 여기까지 와.
어, 어, <laughs> 어, 어.
오, 점프 대결?
아이고, 뭐, 이, 이 맵 내가 되게 못할 텐데. 아, 해, 해.
아니다, 싸우기 대결이야. 이게 막싸움이다. 내가 갈게, 누나한테.
<laughs> 블루이!
아니야, 더해.
아!
<laughs> Red win!
아, 움직이고 있었는데.
진짜 막판 간다. 진짜 막판 간다.
오케이.
뽑아서 간다.
오케이. 어.
일 번, 일 번 걸렸네요.
어, 일 번은 오케이.
일 번. 오케이. 일단은 회오리 점프까지 가세요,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떻게든 해볼게.
아.
어, 어.
어, 자꾸 안 되냐, 여기가? 오케이, 됐다. 회오리 점프도 쉽게.
어, 어, 걸,
아.
걸려서. 아휴, 아깝다.
회오리 점프도 쉽게. 오케이. 아, 이게 왜, 이 극한 점프가 어렵지?
어.
어, 아, 저 누나는 그냥 포기해야겠어. 내가 깨야겠어. 오케이. 자, 이거, 와. 이거 네 칸이지, 또. 세 칸인가? 일단 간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떻게 가? 여기서 이렇게 점프해야 돼? 말이 돼?
아니야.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사다리를 타.
어.
반대쪽 여기 여기 사다리 딱 타고 지금 태경이 너가 밟고 있는데 옆에 보면 두 칸으로 석영 위에 하나 더 있잖아.
아.
사다리에서 이렇게 점프하는 거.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하냐고 하는 거잖아.
아, 그렇구나. 아, 어.
오, 했어. 뭐야. 나 쩔어. 오.
<laughs>
아!
아, 큰일 났는데. 나 지겠는데?
아.
아, 아까 여기 됐는데.
아, 점프 왜 안 돼? 머리 박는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서 극한으로 가야 되는구만. 오케이! 어.
어, 어, 어. 어. 안녕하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 봐주겠다. 한번 점프를 해봐라.
어.
아, 왜 거기서 <laughs> 벌써 떨어져가지고 걸로 갔어?
<laughs> 진짜.
<laughs> 아니, 뭐해. 일단 세 번째로 빨리 와.
어, 벌써!
그래, 한번 회오리 해. 성공하면 살려주겠다.
아,
되게 레, red win!
아, 졌어.
이것으로 진정한 원펀맨은, 원펀맨은 나다!
아, 내가 원펀맨이 아니라니.
이 짝퉁, 이 짝퉁 가.
아!
어? Red win! Red win! 이게 <laughs> 왜 이렇게 웃기냐. 아무튼 이 맵 플레이 일 점 구 버전 이상 플레이고요. 왜, 왜?
에프 눌렀는데 대박.
누나, 누나도 호도도도야. 나도 호도도도야.
호다다다다다.
아무튼 여기서 마칩니다. 그럼 뿅.
그럼 뿅.